성준아 반갑다.
안녕.
반갑다. 밥은 먹었니?
아니.
음, 잘했다.
형은
안 먹었다.
끝나고 밥 먹으러 가자.
음, 한 십 치킨 정도만 하고 가면 될 듯 오늘?
밤샐 자신 있나봐 형.
나 세 시간 림, 리미티드.
오늘 세 시까지 하자 그러면.
내일 들어와야.
밥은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너는 밥 먹었어?
왜 안... 아니, 나도 안 먹었어. 형 왜 안 먹었어?
응? 알 거 없잖아.
형, 좀 상처야.
그 상처 여기서 풀어. 어, 나 서버를 안 가렸어.
괜찮아.
근데 필요 없긴 해. 이거 저격해도 우리가 다 잡아버릴 거라.
그치?
너 축구 좀 해?
좀 치지. 군대 쓰리가 알아 형?
<laughs> 거기
왜 드리블 봐 드리블 이거 어? 야무지잖아.
군대에서도 그랬어?
아니 군대에서 축구 안 했어.
<laughs> 아, 그래?
<laughs> 어.
<laughs> 군대 쓰리가 지리긴 하네. 귀여워. 나 몇 년생이지? 구구 년생인가?
아니 나 공공인데?
너 왜 공공이야?
<laughs> 아니 우리 부모님한테 가서 싸줘. 불러올게 내가.
<laughs> 어, 오른쪽에 사람 없네. 다 처리하자.
어 오네 한 명.
몇 명 잡을래? 나 열 명만 잡을게.
나 그럼 다섯 명만 잡을게. 형 내가 얘 총을 다 뺏어 먹었어. 도망쳐.
<laughs> 아니, 총알을 뺏지 말고 잡아야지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얘가 나한테 얘가 먼저 총을 줬는데 어떡하라고 나보고.
잡으러 갈까?
갈까?
죽여버릴까 그냥?
죽자.
가자. 총 충분한데?
가자. 내가 건너갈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저긴 못 가.
아니 나 형 쪽으로.
너? 아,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내가 지켜줄게. 나잖아.
형 그래도 그 창문도 안 보고 있다 형.
음, 나 파밍해야지.
음, 야무지네 형.
<laughs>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 나무, 나무, 나, 나무, 나무니.
어? 오늘따라 형이 좀 이상하긴 하네.
음. <laughs> 아니, 여기 아직 많은데?
오!
더 있을 것 같지 않냐? 어.
오케이.
야, 나 열쇠 먹었어.
열쇠 먹었어? 열쇠가 있어 이 게임에?
있, 있어. 비밀 열쇠 있어. 너 알잖아. 왜 모른 척해.
연기 좀 해봤어 형. 형 이거 칠 탄, 오 탄 먹어라. 오십육 발 있다.
나 못하. 여기, 여기, 나한테 줘.
아, 또 셔틀짓을 셔틀짓을 시키네 이제.
줘, 줘, 줘. 가져와, 가져와.
어 아주
가져와, 가져와.
옛다.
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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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땅 피자 애땅.
아 자존심 상해 씨. 아 자존심 상해. 아씨 열받아.
가자, 가자, 가자. 어? 뒤는 나한테 맡겨.
뒤에 너한테 맡겨야지. 너가 뒤에 있으니까.
<laughs> 어, 그래. 앞은 형한테 맡길게.
야, 여기 매우 위험하다. 괜찮니?
어? 아니, 뭐 형이 알아서 하겠지 뭐.
가자. 잡자 그냥.
갈까? 아, 가자면서 맨날 이 층으로 가, 형.
가.
나보고 가래, 맨날.
뭔 소리야. 이게 높은 곳에서 봐야지 잘 보여 이게.
그것도 스쿼드일 때 하는 말이지, 형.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봐야 잘 보인다니까.
그래?
봐봐.
아, 갔다 와?
가자. 이거 탈래 포니 탈래?
안 탈래.
음, 내려.
아니, 왜? 같이 가고 싶으면 내 마음 좀 모르는 거야, 형?
야, 이게 낫겠다. 이거 타자.
연매가. 오오, 오.
어때? 햄버거에 패티 뒤집기를 재현해봤어.
이야, 죽이는데?
어때?
음.
야, 저기 사람 보여? 그냥 뛰어가는 거?
오, 뭐야, 뭐야, 뭐야.
돌에?
오른쪽, 오른쪽. 저 잡자, 잡자, 잡자.
야, 잡을래? 야, 그 윗각 잡고 잡을래? 여기.
여기, 여기 윗각 맞지? 혹시?
윗각이지. 됐어 됐어. 이거 돌 뒤까지는 됐어.
여기 없는데?
어? 없을 리가 없는데? 여긴데?
없는데?
없어?
어.
엥? 아니야, 얘 누워있겠지.
없는, 없는데?
엥?
뭐임, 이거?
우리가 본 건 뭐임?
몰라? 이거 버그 아니야? 왜, 왜 없는, 없는데?
엥? 뭐야? 걱정하지 마. 여기 바로 올라가면서 다 잡아버리자. 지금이야? 상준아? 여기야?
오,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형?
상준아, 얘 뭐? 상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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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위, 너무 위험한데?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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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사 대 한 명.
상준아, 나 차가 굴러간다. 어떡하냐, 상준아?
형, 형, 뭐해, 뭐해, 뭐해?
상준아, 나 차 타고. 상준아, 상준아, 나 차가 굴러. 좋았다.
진짜. 형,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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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온다.
상준아, 또 온다. 해우소 가자, 해우소 가자, 해우소 가자. 상준아, 나 피가 또!
으아!
야, 쟤 친구 버리고 가냐, 왜? 이걸 내려? 얘 미쳤나? 머리 내밀어. 이걸 안 내밀어? 미쳤나? 어? 잠깐만.
형, 형, 형 뭐임?
이거 왜, 아니 이거 왜 맞았음? 야, 얘 밀겠다.
어, 괜찮아. 내가 잡아.
아, 나도 일어날 듯. 그리고
너 뭐야? 우와!
곧 에임은 빗나갔지만 좋았다.
아, 좀 애들.
봤지 상준? 내가 끌어들이는 거 봤지?
형 미인계였어, 그거 설마?
어그로 삥빵뽕 봤음?
어, 빙빵뽕. 봤지? 형 야무지던데?
야, 진짜 우승하겠는데?
힘 조절 좀 해, 상준.
쉽지 뭐. 나 형 힘도 안 내고 있어 지금. 나 원래 게임할 때 말 안 하잖아 형.
말 좀 해, 그러면.
말하고 있잖아 지금. 싸우자는 거야 지금?
상준 진짜 안 되겠다.
혼내주자.
어, 어, 보급, 보급?
아니야 형, 혼내줘야지. 보급?
보급 먹고 혼내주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상준 이거 받았어.
어? 어. 바다야?
아, 상준 이거 먹으러 가면 우리 그대로 인, 그대로 사망.
<laughs> 돌아오지 못하게 건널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먹고 올까 그냥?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주변에 근데?
형 근데 보트가 없는데 보트가?
그쵸? 아니 근데 어, 보트 있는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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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있다 보트 있다.
보트 있는데? 보트 있는데?
갈까 갈까? 형 내가
상준! 상준! 오! 오!
형, 형, 형이 갔다 와. 내가 지키고 있을게 여기.
상준수다 여기 헤드 한 방이면 바로 골로.
아 갔다 와. 내가 내가 지켜줄게. 나 맞지? 우리 깐부잖아 형.
너 안 먹어도 돼?
어 형.
내가 일단 삼두굴 먹을게. 먹고 다시 널 데리러 갈게.
어 그래 그래.
기다려봐. 아니 상준 막, 막 십사스.
왜 왜 왜? 막 십사? 어, 안, 나 못 사, 그총.
아 그래? 그럼 내가 쓸게. 다, 다시 데려가면 다시 데리러 가면 여기 먹을 거 너무 많음.
어, 야, 야무져, 야무져? 어, 근데 자기장 오는데?
상준 <laughs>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laughs> 자, 어, 어, 야무진데, 여기?
와, 완벽한 주차. 이거 완벽하게 하면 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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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이야, 이거 커버 지렸다, 이거.
컴온 컴온. 나 머리 깨지기 전에 come on.
꺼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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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먼.
아니, 먹고 나오면 돼. 자기장 가, 가까워 그래도.
이름 총 안 맞아, 이름 총 안 맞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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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내려 내, 내려서 다 먹어 주변.
오, 오, 형!
야 상준 에따 에따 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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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스.
야! 탑스! 어, 형, 다 못 타, 못 타, 돼! 탄다, 탄다!
더 타야 돼? 타야 돼?
탄다, 탄다!
타 타 타.
아, 빨리 가! 형, 안 가, 어떡해!
상준 상준! 아니 무서워하지 않아 이런 거. 무서워하지 마 상준.
어, 뭐 안 터지네?
상준! 아니 상준 근데 뭐해?
어, 형이 안 탔잖아.
아 상준 뭐해?
아이, 뭐예요?
아 진짜 뭐함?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빨리 탔어야지 상준아.
아, 형.
<laughs> 아니 근데 내가 F를 눌렀는데 안 타졌어 그게.
리플.
정말 정말 억울하다 이거는. 상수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음, 나 지금 걱정, 걱정 하나도 안 해, 어.
막 십사에 그로자야. 삼삼삼에. 저기 보여? 저 사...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아! 상준!
형, 그 녀석이야, 그 녀석이야!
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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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스!
여기 해우소 가자, 해우소 가자.
진짜 존?
진짜 좀 가자.
준스 저거 잡아버려 그냥?
어, 저, 어, 잡아?
저 너무 대놓고 있는데 두 명?
오, 보인다, 보인다, 형, 보인다, 보인다. 형각에서 보이잖아, 어, 그렇게 있으면.
어 잠깐만.
안 보이, <laughs> 애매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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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야?
아, 에이씨.
아이씨. 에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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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형. 딩구.
나야.
뭐냐고.
가는 것도 잡아버려 그냥?
조져, 조져, 조져. 오, 오. 이야.
아 저기 있다. 보이지?
음, 보인다.
봐봐 상준아, 이거 어떻게 잡냐면 딱 이 각으로 딱 대기하다가 딱 이렇게.
<laughs> 저, 진짜.
형, 괜찮지?
상준아, 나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좀 정신적으로 힘들어 보이는데 많이?
어? 아!
저, 저 가운데 큰 풀 있잖아. 거기 가서 엎드리자. 애들은 형한테 관심이 없어 생각보다. 형 너무 지금 자의식 과잉이야. 다 왜 사람들이 형한테 관심 있다 생각하는 거야, 형.
그치?
어.
아니, 아닌 것 같아, 상준아.
아니야, 아니야, 형. 자의식 과잉이라니까 지금 형.
아니야, 아니야. 상준아, 이거는 차 끌고 가야 돼. 내가 봤을 때. 어, 상준아, 저거 뭐냐?
뭐냐 저거?
상준아, 여기 사람이 있을까? 차 소리가 들렸는데?
없지, 없지, 없지.
없겠지? 없을 거야. 만약 여기 다 나갔을 거야. 상준아, 이 자리까지 당겨도 될 듯 인정?
어, 인정.
여기 연막밖에 없어, 상준아.
형 연막밖에 없어 지금?
어, 이거 다 연막이야, 상준아.
아, 그래?
<laughs> 블루존 슈트 아니야, 상준아.
아, 진짜 좀 아끼지 그랬어요.
어?
어, 삥? 어.
상준아, 얘, 얘 내 위치 상준아, 이걸 졌다, 상준아.